안녕하세요. 문법을 담당하는 정혜인입니다. 네, 새로운 문제와 기존 문제 중에서 어떤 게 하는 게 더 낫냐? 저는 새로운 문제를 매일 10문제씩 푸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문법은 새로운 문제를 통해서 계속 감을 유지시켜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 하루에 10문제를 딱 시간을 재고 문제를 풀고, 근데 만약에 그 중에서 내가 모르는 파트나 아니면 잘 기억이 나지 않았던 파트, 암기가 안 된 파트가 나왔다면 그 파트를 기준으로 다시 이론으로 돌아가서 이와 관련된 여러 문제를 다시 그때 풀어보는 거죠. 그래서 한 하루에 1시간에서 30분 정도만 하루에 10문제씩 풀고, 그리고 그와 관련된 유사한 기존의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얼마 남지 않는 지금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 저는 그것보다 지금 이 시기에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시험을 볼 때 시험 푸는 방식만 바꿔도 점수가 10점 이상 오를 수 있다고 봐요. 실제로 다른 어떤 친구도 예시를 든다면, 작년에 단대를 너무 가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40점이, 11월 달인데 40점이 모의고사에서 나왔어요. 근데 그 친구가 습관이 하나 있더라고요. 문제를 대충 읽고 문제 빈칸 문제라면 마찬가지 앞뒤로 대충 읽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풀 때마다 집중력 있게 앞뒤로 명확하게 글을 읽어내는 습관으로 조금 문제 푸는 방식만 좀 바꿔봐라 라고 했더니 그 이후로 그 다음 기출문제에서 60점으로 오르고 그리고 70점까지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는 최종 합격까지 해서 단대를 간 학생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내가 공부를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기간은 사실 좀 짧기 때문에 그것보다도 내가 시험을 볼 때 혹시나 잘못된 습관이 있지 않은지, 문제를 제대로 읽지 않은 습관, 문제를 대충 보거나 글을 대충 읽는 습관이 있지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문제를 대충 읽지 않고 정말 1시간 동안 집중해서 한 문제 한 문제 앞뒤로 명확하게 글을 읽는 습관만 가지셔도 정말 10점 이상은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정말 한 한 달 정도 기간이 남았는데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정말 우리는 그동안 고생한 만큼 우리는 합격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다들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영쌤이에요. 누군지 알죠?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시험 직전에 여러분들이 뭘 공부하면 좋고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제 시험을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제가 한번 살짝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일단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는 불안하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이것저것 뒤적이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문제를 무조건 많이 푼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너무 디테일하게 푼다고 그것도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몇 번이나 강조했다시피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밑줄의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것. 도대체 이 사람은 여기다가 밑줄을 왜 쳐놨지? 혼자서도 생각을 해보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출제 의도가 파악이 됐다면 이 출제 의도는 앞에 조건이 있는지 뒤에 조건이 있는지, 어디를 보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밑줄의 출제 의도가 A인데 그런데 나는 앞이 아니라 혼자 뒤를 보고 풀고 있다. 그럼 당연히 오답으로 가는 길이겠죠? 그래서 그런 것만 여러분들 계속 반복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 관용적 표현들은 문제를 풀 때마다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주셔야지 그 안에서 이제 또 우리가 기출문제가 반복돼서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것만 여러분들 잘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늘 딱 이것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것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험장 가실 때도 여러분들은 너무 학교 이름에 쫄지 않는다. 그리고 시험 문제가 길어진다고 해서 지문의 길이에 쫄지 않는다. 항상 제일 중요한 건 쫄지 않는다. 내가 최고다. 지금 이 수많은 학생들 중에서 내가 다 이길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시험장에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실 거고요. 이제 정말 날도 너무너무 추워지고 그리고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살랑살랑하고 또 우왕좌왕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더더욱 해야 할 일에 집중해 주셔야 돼요. 해야 할 일에 집중하시면 여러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변화를 두려워하고 도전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미 도전을 했고 1년 동안 버텼고 이제 정말 그 끝만 남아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미 상위 5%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 내가 항상 얘기했죠? 95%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도전 두려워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상위 5%예요. 그걸 잊지 마시고요. 자신 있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시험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